안녕하세요. 자동차 놀이입니다. 제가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바로 이, 이 웰리 부가티 시론인데요. 아마 제가 저번, 저번 시간에서도 저 부가티 시론 킨스마트를 리뷰했었을 건데, 어, 이번에는 웰리판입니다. 웰리판. 이거는 웰리판이고요. 이거는 일반 부가티 시론이람, 시론이랍니다. 저희 시론은 안 보이지만 개봉을 해볼게요. 이게 아마 드라이버로 풀어야 되거든요. 저번 시간에 부가티 시론은 드라이버로 안 풀고 딴 걸로 풀었잖아요. 얘는 근데 드라이버입니다. 웰리 부가티 시론, 웰리 부가티 시론이 저기 웰리 아우디 알팔도 마찬가지고, 아우디 알팔 보여드릴게요. 저거 흰색. 아, 맞다. 이쪽으로 하면 잠그는 거지. 이렇게 다 풀릴 때까지 돌려줘야 되는데, 이거를 외국분들이 많이 구매를 하셔요. 그런데 저는 한국인, 한국인이잖아요. 오, 부가티. 부가티는 원래 프랑스 차야. 근데 외국 사람들이 더 많이, 더 많이 구매를 하는 거야. 킨스마트 부가티 시론은 한국 사람이 구매해도 아직 아닙니다. 한참 멀었습니다. 됐다. 나사는 빼주고요. 자, 이렇게 부가티를 개봉했습니다. 저번 시간에 여러분들도 보셨다시피 부가티 시론이에요. 뭐 딱히 다른 건 없을 건데 뭐 슈퍼스포츠나 퓨어스포츠나 일반이나 뭐 속도는 똑같은 것 같은데 아마 가격은 다를 겁니다. 다 가격은 이 차 삼십일억인데 부가티, 부가티 저쪽에 킨스마트 부가티 시론 안 보이지만 킨스마트 부가티 시론은 팔십억입니다. 그래도 얘가 약간 낫죠? 삼십일억. 아, 근데 얘도 충분히 비싸요. 충분히 비싼데 쟤는 더 비싸다. 제가 여기 다이캐스트들 모은 이 앞에 있는 전시장, 앞에 있는 전시장에는 제 모은 전시장에는 이 중에 시론이 일 등이에요. 킨스마트 시론이 제일 비싼 걸로 일 등이야. 일 등이고 두 번째가 지금 리뷰하고 있는 이 파란 색깔 부가티 시론 일반 버전입니다. 뭐 또 딱히 다른 건 없어요. 근데 웰리는 킨스마트랑 웰리 차이점을 알려드릴게요. 먼저 웰리는, 웰리는 사장님이, 웰리 사장님이 직원들한테 실제차 휠이랑 거의 비슷하게 똑같이 만들어라 해가지고 이렇게 비슷하게 만들어진 것 같은데, 킨스마트는 그런 지시를 안 해서 지금 휠 마음대로 신제품도 마찬가지고 스팅레이 제가 한번 봤거든요. 스팅레이도 마찬가지였습니다. 걔네들도 그냥 제가 처음에 구매했던 칠이공 에스, 칠이공 에스 휠이랑 거의 똑같은 거였어요. 아직 칠이공 에스 영상은 안 올라갔지만 칠이공 에스랑 휠이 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또 저 시론을 개봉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 저번 시간에 리뷰했던 킨스마트 시론인데요. 방금 전 리뷰했던 시론을 가져와 보겠습니다. 이 시론 둘이 차이점이 뭔가요? 여러분들도 한번 찾아보세요. 차이점을 말해드릴게요. 첫 번째 차이점은 바로바로 이 밑에 있는 이 라디에이터 그릴이 차이점인데요. 얘는 라디에이터 그릴이 약간 좀 높거든요. 얘는 슈퍼스포츠가 아니라서 퓨어스포츠도 아니, 퓨어스포츠도 아마 이, 요 정도일 건데 달라요. 퓨어스포츠는 제 집에 토미카가 따로 있거든요. 그거는 다음 시간에 리뷰해드리고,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 차는 여기에 요렇게 돼 있는 게 있죠. 얘는 없습니다. 테두리, 밖에 은색 테두리라는 게 없어요. 그게 없으니까 약간 디테일하기도 하고 안 디테일한 건 아니고 둘 다 디테일합니다. 제 생각에는요.
그리고 높이를 자세히 보시면은 저는 잘 모르겠거든요. 아마도 이 슈퍼스포츠 시론이 높이가 더 높은 것 같긴 한데 저는 딱히 잘 모르겠습니다. 이번엔 옆모습을 차이점 비교. 옆모습을 보시면은 여러분, 이 시론들 있잖아요. 이 시론들 제가 어디서 많이 본 건 아닌데 이게 쓰리디 운전교실 제작자님이랑 저랑 한국인 중에서는 저랑 아마 비슷한 게 제작자님도 가지고 계실 건데요. 안 그러면 지금 버렸나? 아, 나 이 시론 이거 버리기 싫은데. 계속 키워놓고 싶은데. 저는 일단은 이때까지 구매한 차들을 저는 돈 아깝게 버리지 않습니다. 왜냐? 얘네들 버리고 나면은 실제 시론이 들어올 수도 있잖아요. 저 그 실험도 해봐야 되는데 지금 밖에 안 나가서 못하고요. 시론이 딱히 차이점이 있, 있긴 있어요. 봐봐. 여기는 이게 있잖아요. 이거는 이게 없어. 저 이거, 이거는, 이거는 아마, 이거는 킨스마트일 수도, 킨스마트라서 그럴 수도 있고, 얘는 웰리, 아, 얘는 봤다. 킨스마트라서 그런 걸 수도 있습니다. 저도 잘 모르겠고요, 딱히. 여기. 자, 여기는, 여기는 딱히, 뭐 아까 옆에랑 똑같고요. 오타가 있는지 여기는. 뒷모습 비교입니다. 뒷모습. 크기 딱 맞춰두고. 길기는 슈퍼스포츠가 약간 더 길어요. 슈퍼스포츠가 더 길고, 웰리라서 그런가? 일삼팔, 일삼구인 것 같거든요. 이게 아우디 알팔도 제가 봤을 때는 일삼팔이었어요. 근데 얘는 얘도 일삼팔이라고 나와있길래 아, 머플러 때문에 긴 거구나 했거든요. 이게 아니라 이거 원래 일삼육이야. 오타 아니야? 했거든요. 일삼육인 건 아닌 것 같아요. 일 대 삼십육. 봐봐. 차이점이 얘는, 얘는 여기 튀어나와 있는데 얘는 안에 들어가 있잖아요. 번호판 꽂이도, 번호판 다는 것도 가운데 번호판 다는데 거기에 이 슈퍼스포츠처럼 라디에이터 그릴만 없으면 이게 원래 번호판 다는 곳이 똑같은 거거든요. 너무 웃기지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